민선 7기 1년 동안 여수시는 지역경제 발전에 주력했습니다. 하지만 각종 추진 사업이 시민사회단체나 의회의 벽에 부딪히면서 시장의 리더십이 시험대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고흥군은 민선 7기 한 해 군정 발전과 주민 소득 향상을 위한 다양한 사업 추진에 속도를 냈습니다. 지난 선거 과정에서 유발된 지역 내 분열과 갈등을 어떻게 봉합하느냐는 앞으로의 과제로 남았습니다. 제2 윤창호법이 시행된 이후 지역에서도 경찰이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단속 적발자가 여전히 줄지 않고 있는 가운데 외국인 적발자도 적지 않습니다. 성범죄 전과자들이 다시 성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보호관찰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게 주된 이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1년간 여수시 행정을 진두지휘했던 권오봉 여수시장의 성과와 과제를 첫 뉴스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권 시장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장기적인 미래를 내다보고 기반을 닦아오는 데 힘써온 1년이었다고 설명했다면서요.
네, 그렇지만 비판의 목소리도 적지 않았습니다. 지역 각계 다양한 사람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봤는데요. 자세한 내용 보시겠습니다. 시립박물관 건립 기반 마련과 화양 혁신학교 지정, 삼수 끝에 낙점을 받아낸 문수 새뜰마을 등을 권 시장은 지난 1년 산업과 교육, 문화 분야의 의미 있는 성과들로 제시했습니다. 여수 국가산단의 증설 효과가 지역 경제에 최대한 파급될 수 있도록 유도하고 박람회장 내 공공기관을 최종 설립까지 결실로 이끌어내겠다며 의욕을 보였습니다. 수소경제 중심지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다지면서 COP 유치도 놓치지 않겠다는 포부입니다.
당장 목전에 있는 이런 어떤 이 성과보다는 여수의 미래의 먼 이 장래를 보면서 구상을 해가는 그런 시기로 저는 삼았습니다. 이런 게 더 훨씬 중요하다.
박람회장 매각과 민자 유치에 대해서는 논란을 의식한 듯 직접적인 언급은 피했지만 정면 돌파의 뜻은 숨기지 않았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이게 활용되는 것이 우리 시의 장차 이 미래 세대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방향은 시가 설정해서 가야 된다.
하지만 취임 첫 해 권 시장의 리더십은 적지 않은 시험대에 놓였고 크게 흔들렸습니다. 여순사건 시민위원회 명칭을 둘러싼 갈등과 여수산단 오염물질 불법 배출 논란의 국면에서 안정감 있는 조정자로서의 이미지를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최근 불거진 만흥지구 택지 조성 사업도 주민들과 시의회의 거센 반발에 부딪혀 물러서지 않을 수 없는 상황.
여기에다 박람회장 민자유치 논란과 기상청 해양과학관 부지 매입 등에서 사사건건 마찰을 빚으며 시의회, 시민단체와의 불화는 거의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모든 사람의 의견을 반영해서 신속하게 결정이 나고 집행을 하고 이 과정 속에서 다양한 갈등이 일어난다면 이 갈등을 재빨리 조정하는 능력, 이것이 결국 민선 7기의 성공을 다짐하는데 1년 과정 속에서는 이런 것들이 잘 안 나타났거든요.
권 시장이 아직 관료주의적인 시각에 젖어 지역과 융화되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시민들의 인식도 되새겨 봐야 할 대목입니다.
특히 시민단체들의 평가는 더욱 인색합니다. 비판을 위한 비판인지 더 나은 시정을 바라는 고언인지 판단은 시행정과 시장의 몫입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
네, 고흥군 송귀근 군수는 오늘 기자들과 만나서 지난 1년 지역이 부흥할 수 있는 산업적 기틀을 마련하는 데 역점을 뒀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소통행정과 지난 선거 과정에서 남아있는 분열과 갈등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선 7기 고흥군은 변화와 혁신으로 새로운 군정 발전의 기틀을 마련했다는 평가입니다. 예산 규모 1조 원 달성, 1인당 지역 내 총생산 GRDP 3천만 원 돌파, 인구 감소율 제로에 도전하는 군정 목표를 세워 분야별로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조직 개편을 시작으로 농산물의 고부가가치 기반을 마련하고 맞춤형 복지 실현과 귀향 귀촌, 우주항공 분야에서도 지역 발전의 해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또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습니다. 벌써 1년 지나고 3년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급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남아있는 3년 동안 더 열심히 우리 전 공직자와 함께 뛰고 또 뛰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고흥군의 일부 민자유치 사업과 마을 발전기금 논란 등 지역의 여론을 경청하고 수렴하는 자세는 여전히 부족했다는 지적입니다. 동부권 동반성장을 위해 고흥군이 광양만권 광역행정협의회에 동참하기 위한 시도도 필요합니다. 소외된 지역의 문화예술 활성화를 위해 군의 주도적인 역할 또한 앞으로 민선 7기 고흥군의 과제입니다. 특히 지난 선거 과정에서 유발된 분열과 갈등의 생채기를 온전히 치유해야 하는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하나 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본인이 말했던 것처럼 개혁을 통한 진정한 화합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주도권만 바뀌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민선 7기 1년 비교적 무난한 평가를 받은 고흥군. 그럼에도 고흥군이 풀어야 할 지역의 과제는 여전히 산적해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여수시의회가 만흥지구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조성 사업에 대해 국토부와 LH, 여수시 등의 반대 의견서를 송부했습니다. 시의원은 재적의원 26명 가운데 15명 반대 의원이 연서한 이번 의견서에서 해당 사업은 시에서 최근까지 추진해온 명품 해양관광 휴양단지 조성 사업과 배치되고 주택 수급에도 혼란을 주는 졸속 행정이라며 자진 철회나 불허 등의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한편 여수시장은 이와 관련해 오는 민선 7기 1년을 맞는 기자회견에서 주민들과의 소통이 일부 부족했었다며 주민들이 요구하는 대로 사업 추진 범위와 시기들에 대해 국토부나 LH와 추가 협의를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수 상공회의소가 회관 이전 부지를 선정하기 위한 TF팀을 구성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여수 상공회의소는 지난 11일 임시의원총회 결의에 따라 전현직 부회장 8명으로 신회관 부지 선정 TF팀을 구성했으며 이전 부지를 원점에서 재검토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상의는 TF팀 회의 과정과 내용을 상공회의소 의원과 언론에 투명하게 공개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어제 여수에서 성범죄자가 경찰의 미온적인 대처로 풀려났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성범죄자를 관리하는 보호관찰소의 실태를 들여다보니 이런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조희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27일 새벽 전남 순천의 한 아파트에서 회사 선배의 약혼녀를 성폭행하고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36살 정모 씨. 전자발찌를 찬 보호관찰 대상이었지만 범행 당시 정 씨는 아무런 제지도 받지 않았습니다. 새벽에 전화를 받지 않는데도 GPS상 평소 행동 반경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보호관찰소가 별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귀가 지도를 하는 중에 그 친구의 특이점은 없다고 이제 판단을 한 거죠. 저희 입장에서는.
순천 보호관찰소는 현실적인 한계를 토로합니다. 전남 여수를 비롯해 순천, 광양, 고흥 등 6개 시군의 대상자 1,100여 명을 관리하는 직원은 32명뿐. 관찰관 1명이 보호관찰 대상 36명씩을 맡고 있는 겁니다. 특히 범죄가 잦은 저녁 6시부터 다음 날 아침 9시까지는 단 2명이 전체를 책임집니다.
현실적인 부분이 고흥을 한번 갔다 오면 다시 여수에 출장이 경보가 발생하고 광양 쪽에도 경보가 발생하면.
예산이 없다 보니 인력 충원은 불가능하고 무도 유단자들로 뽑은 실무관들도 모두 무기계약직입니다.
우리는 200, 150명당 한 명이 보호관찰 대상자 수예요. 평균. 예, 1인당 전자발찌 다 포함해서. 영국은 1인당 30명, 15명. 미국은 1인당 25명, 20명.
올해에도 전국적으로 채용된 보호관찰관은 단 30명에 불과합니다. 보호관찰 제도가 우리나라에 도입된 지 벌써 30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효성 있는 제도 정착을 위해서는 풀어야 할 숙제가 여전히 많은 상황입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여수경찰서가 전자발찌 부착자의 강간 미수 혐의를 조사하지 않은 사건에 대해 전남지방경찰청이 사실관계 확인에 나섰습니다. 전남지방경찰청은 여수경찰서 관계자들을 상대로 1차 체포 당시 조사 상황이 없었는지와 보고 체계에 문제가 있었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한편 광주지법 순천지원은 해당 사건의 피의자인 41살 A씨에 대해 도망의 우려가 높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제2윤창호법이 시행된 첫날부터 언론 등을 통해 대대적인 홍보가 이루어졌었는데요. 음주운전자들에게는 별 소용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단속 두 번째 날 전남 동부 지역은 오히려 첫날보다 적발자가 2배 넘게 나왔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강화된 윤창호법 적용 두 번째 날인 지난 26일. 여수 지역 곳곳에서 음주 단속이 벌어졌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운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대대적인 홍보에도 불구하고 자정이 가까워지자 음주 단속 적발자가 속출합니다. 인근 유흥가에서 소주 한 병을 마셨다던 40대 남성. 비속어까지 쓰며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학동에서 대리를 불렀는데요. 20분을 기다렸어요. 근데 없어서.
이 남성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02%. 윤창호법 시행 전에도 면허가 취소됐을 만큼 높은 수치입니다. 자정을 넘기자 단속 적발자들로 경찰차가 가득 찼습니다. 소주 한 병을 마시고 운전했다는 이 30대 여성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47%. 며칠 전이라면 훈방 조치를 받았겠지만 새로 도입된 윤창호법 기준에 의해 면허가 정지됐습니다. 이날 여수에서 단속된 4명 중 절반은 외국인이었습니다. 비틀거리며 오토바이를 타던 이 중국인 남성은 술에 취한 데다 한국어까지 능숙하지 않아 음주 측정조차 어려웠습니다.
신분증 한국말 못해요? 못해? 전혀 못해?
30여 분의 실랑이 끝에 측정한 중국인 적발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67%로 면허 취소 수치를 한참 넘겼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0.041%로 면허가 정지된 베트남인 여성은 윤창호법이 있었는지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윤창호법이 뭔지 아세요? 모르세요? 들어보신 적도 없는 거예요. 윤창호법.
없어요.
이날 여수를 포함한 전남 동부 지역의 음주 단속 적발자 수는 총 9명. 단속 첫날보다 2배 넘게 적발됐습니다.
특히 아침 숙취 운전 주의하시고 술 한 잔이라도 마시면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됩니다.
여수경찰서는 강화된 단속 기준에 따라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고 매일 음주 단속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고흥 지역의 문화를 알리고 예술인들의 친목과 화합을 도모하기 위한 예술제가 오늘부터 사흘간 열립니다. 올해 처음으로 열리는 고흥예술제는 오늘 오후 2시 개막식을 시작으로 팔영체육관과 녹동 바다정원, 남포미술관 등에서 한국무용과 공정혜 씨의 지전춤 등 지역 예술인들의 다채로운 전시와 공연 행사 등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순천 시민들이 시민이 바라는 도서관의 미래를 주제로 광장 토론을 갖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조금 전 7시부터 조례동 호수도서관 강당에서 6번째 광장 토론을 개최했습니다.